자, 지난주 10주차까지 접속사 중에서 등위 접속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접속사란 대등한 성분을 연결시켜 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그 영어 문장의 규칙 중에 하나인 parallelism, 병치 구조에 맞게 쓰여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접속사의 두 번째 종류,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종속 접속사란 말 그대로 종속절을 이끌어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종속절의 정의를 한번 다시 한번 내려봅시다. 제가 천천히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들 이 종속절의 개념은 여러분들이 꼭 이것을 암기해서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속절이란 접속사로부터 시작되는 절이 나머지 절, 가로 열고 주절의 일부분이 되는 것. 이게 종속절의 정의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종속절이란 접속사로부터 시작된 절이 나머지 절, 가로 열고 주절, 문장의 일부분이 되는 것. 자, 그러면 그런 개념에서 접속사가 필요한 것은 성분과 대등한 성분을 연결한다고 그랬는데 등위 접속사는 대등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의 결합. 그런데 그 등위 접속사가 6개가 있다고 그랬고 그 6개는 각자의 의미를 가지고 이 대등한 성분들을 연결시켜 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병렬, 역접, 선택 또는 인과, 이유 또는 원인, 부정 이렇게 해서 6가지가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종속 접속사는 말 그대로 절과 절이에요. 즉 주어 동사로서 완전히 갖추어진 문장과 문장의 결합이 바로 종속절이고 종속 접속사가 바로 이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종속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가 종속 접속사다. 그러면 여기 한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종속 접속사는 종속절과 주절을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 종속절이란 한 문장 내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 나머지 절을, 즉 주절 문장의 일부분이라는 것이 바로 명사 n, 형용사 a, 부사 ad의 의미적 요소를 가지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종속절이다.
그래서 여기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일컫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덧붙여 설명하면 종속절은 이름에서도 파악할 수 있듯이 종속절은 이 자체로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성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주절 문장과 같이 결합했을 때 주절 문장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종속절과 주절의 큰 차이점 뭐냐? 주절 문장에서는 분명히 이 종속 접속사로부터 이끌어진 종속절이 없으면 뭔가가 빠져있는 성분이에요. 성분이 빠져 있어요. 따라서 그렇게 되면 못 갖춘 절, 완전히 성분을 갖추지 못한 절, 부사절이면 부사절은 문장의 성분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문장의 성분상으로는 안 되지만 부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부사가 부가어의 기능, 아주 주절 문장의 설명하기 위한 아주 핵심적인 정보를 담고 있으면 바로 그것이 부가어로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따라서 부사절도 성분은 아니지만 그 문장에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절 문장의 일부분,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종속절은 그러면 주절과는 어떤 상비되는 개념이냐? 접속사로부터 이어진 절이기 때문에, 시작되는 절이기 때문에 나머지 절의 일부분이 된다. 주절 문장의 일부분이 된다고 얘기했을 때, 그러나면 그 일부분이 되려고 한다면 접속사로부터 시작된 절은 완전히 성분이 갖춰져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개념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관계대명사에서도 관계대명사와 그냥 일반적인 종속절의 차이점이 바로 관계대명사절에서는 관계대명사가 빠져있는 성분을 보충하는, 그러니까 종속절 중에서 관계대명사가 이끌어지면 분명히 그 절 속에는 어떤 성분이 하나 빠져 있어요. 명사적 요소가. 자, 그 차이점이 일반적인 종속절과 관계대명사절의 차이점이 되는 거니까 그 개념을 알기 위해서라도 종속접속사로부터 시작된 종속절은 반드시 반드시 모든 성분을 다 갖추고 나오는 완벽한 갖춘 절, 주절의 못 갖춘 절과는 상비되는 개념이다. 여러분들이 꼭 이거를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러면 명사절 접속사가 나왔는데 명사절 접속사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명사절을 이끄는 거예요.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그 성분 분석, 품사 분석하고 성분 분석하고 했던 의미요소 분석했던 거. 여기서 보니까 that 접속사지요. 접속사인 줄 어떻게 하냐? He 주어 나왔습니다. Was promoted to. 자, 동사가 나왔죠. 주어 동사 완벽하게 갖췄어요. To 어떤 위치에 지금 와 있습니다.
Director of Marketing, 마케팅 부서의 이사로 승진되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봤더니 여기 보니까 was promoted to 하나 나와 있고 was surprising 두 가지가 또 동사가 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두 개 나왔다라는 얘기는 절이 두 개. 절이 두 개면 반드시 절과 절을 연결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 따라서 여기 that 접속사가 여기 마케팅까지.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어디까지 끝나냐? 첫 번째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가 나오는 바로 앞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왜? 여기서 was not hardly surprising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 was라는 동사가 나옴으로써 새로운 절이 시작됐구나. 그러면 여기 지금 동사가 나왔는데 접속사로부터 이루어진 절은 종속절. 그 절이 나머지 절, 주절 문장이 일부분이 돼야 된다고 그러는데 주절 문장이 지금 뭐가 빠져 있어요? 주어가 빠져 있죠. 동사가 나와 있는데. 따라서 주어가 빠졌으니까 주어로 쓰일 수 있는 것은 명사밖에 없다. 따라서 that 이하의 절이 명사절이라는 얘기죠. 주어가 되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별하면 됩니다. 여기서 한번 보면 대표적으로 명사절을 이끄는 것 that과 whether 뭐뭐인지 아니 whether A or B 이게 접속사로서 명사절을 이끄는 거고 if if절은 여기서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것은 if절이 바로 간접 의문문의 형태, 간접 의문문의 형태를 쓸 때 if 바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연결시켜 주는 것이 바로 if예요. If와 whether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쓰이는 것은 명사절입니다. 그런다면 if라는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명사절이냐? 원래는 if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이끌죠. 즉 가정법을 이끄는 접속사가 바로 if예요. 자, 그래서 if로 이끌어지는 절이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명사절이기도 하고 부사절이 되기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구별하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The sales manager didn't even know. 여기까지 해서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that이 나왔죠? 접속사가 나왔어요. Our quarterly profits. 이게 주어가 되겠죠. 명사 that절 속에서 소유형용사 quarterly 하게 되니까 형용사 profits 명사. 그래서 여기에 주어. 그 다음에 decreased 동사 나왔어요. 완벽한 자동사니까 주어 동사로서 문장이 끝났죠. 그래서 that 이하의 절은 완벽히 갖춰진 갖춘절. 갖춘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 이끄는 절이 종속절. 그런데 봤더니 이 that 이하의 부분이 없다라고 한다면 the sales manager didn't even know. 알지조차 못했습니다.
그럼 알다라는 know라는 동사는 뭔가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그럼 알아야 되는 대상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즉 know라는 동사는 반드시 그 알게 되는 대상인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 타동사. 따라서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명사밖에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어가 되는 명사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he sales manager didn't even know 했어요. 했는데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 Whether our quarterly profits decreased or not. Whether A or B 이 형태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or 선택했으니까 선택을 하려면 분명히 둘 사이에는 서로 달라야 돼요. 그러니까 decrease 했다, 감소했다라고 한다면 그 반대의 내용이 연결돼야 되겠죠. 그것과 대비되는 내용이 나와야 되니까 decreased, 감소하다와 그렇지 않다. 감소하는지 어쩐지조차도 몰랐습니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that은 감소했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고 감소했는지 어땠는지조차도 모른다고 했으니까 know의 목적어로 쓰긴 쓰이는데 that은 그냥 일반적인 사실, whether는 둘 중에 하나인지 아닌지 선택에 대한 그런 종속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명사절을 크게 이끄는 접속사, 일반적인 that라는 접속사 사실을 얘기하는 거지요. whether, if는 인지 아닌지 선택의 접속사. 자, 그 다음에 부사절 접속사로 가보겠습니다. 부사절 접속사는 주절 앞에서 주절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를 말한다. 자, 이거는 원래 지금 형용사절부터 먼저 배워야 될 텐데 지금 부사절이 먼저 나왔어요. 일단 여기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사절 접속사 이끄는 부사절은 주절 뒤에 위치할 수도 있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주절 문장 다음에 접속사 나오고 종속절이 나오게 되면 이 순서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부사절만큼은 종속절 중에서 주절보다도 먼저 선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렇다면 선행하게 될 때에는 이게 주절 문장으로부터 아주 독립된 내용으로서 주절 문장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사의 역할에서 이 부사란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려고 한다면 부사절은 주절 문장보다 선행하는 경우가 돼 있다. 그러면 이 접속사로부터 시작된 절이 종속절이니까 종속절 자체는 그 자체로서는 아무런 기능을 못 해주죠. 반드시 주절이 있어야지 되는 거니까 접속사로 이끌어지는 문장하고 문장이 딱 끝나버리면 그거는 문장이 성립되지 않는 거예요. 자, 접속사로부터 시작되어진 종속절이 있음으로써 그 종속절은 주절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예상해 주니까 접속사로부터 시작된 절이 컴마로 끊어지고 그 다음에 주절이 나오게 되면 그 접속사로부터 이끌어진 절은 100% 부사절입니다. 100% 부사절이니까 여러분들이 그 개념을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종속절이란 주절 문장과의 관계에 있어서 주절의 일부분이 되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종속절 자체만으로서는 문장이 성립하지 않는다. 꼭 그 개념을 잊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주로 시간, 이유, 양보, 조건 등의 의미를 표현하는 것이 바로 부사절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부사절 접속사 보니까 when 시간을 나타내죠. while 기간을 나타내죠. until 까지, before 전후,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이렇게 해서 시간을 이끄는 부사절 접속사. 자, 그런데 요것들이 쓰였다라고 해서 무조건 부사절을 이끄냐? 그건 아니에요. 요것들이 이끄는 절이 주절 문장에서 어느 위치에 왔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when 접속사 나왔어요. The meeting is over. 주어 동사로서 여기까지 해서 완벽하게 절이 갖춰졌죠. 근데 접속사로부터 시작한 절이 보니까 please let me know 하고 청유형 명령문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건 완벽한 문장, 그래서 얘도 주절 문장이 됐죠. 그렇게 되면 주절 문장에 선행하는 접속사로부터 이어진 종속절은 100% 부사절 그랬어요. 그래서 미팅이, 회의가 끝났을 때 please let me know, 알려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please make sure to lock the door 해놓고, 자, 이제는 종속절이 뒤에 나왔죠. 주절 문장이 나왔어요. Make sure 청유형 명령이 또 나왔어요. 여기 완전히 갖춰져 있고, 그러면 여기서 주어 동사 성분이 다 나왔으니까 얘는 주절 문장을 완전히 갖춘 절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성분은 부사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when you leave the office 이렇게 되는 거고, The staff meeting will be postponed 해놓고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 수동 형태의 완전한 절인 주절 문장이 나왔죠. 주절 문장이 다 갖춰졌으면 나머지는 무조건 100% 부사절. 여기도 지금 부사절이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until이라는 접속사로부터 이어지는 시간의 부사절.
The manager returns from his summer vacation. 매니저가 그의 여름 휴가로부터 돌아올 때까지. 이렇게 해서 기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주절 문장의 상황을 설명하는 시간의 부사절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유 부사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